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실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오늘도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내려놓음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자연의 섭리 가운데 내게 불편할 때 짜증이 나고 원망이 되며 내게 기분 좋은 자연일 때 그때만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는 것일 것입니다. 내게 불편한 이 장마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넓고 깊고 크게 일하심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봄으로 장마 가운데서도 이 장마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 인생에 장마가 옵니다. 참 인류의 코로나십구라는 참 지겨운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도 먹구름 뒤에 놀라운 해가 우리는 볼 수 없지만 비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넓고 깊고 크게 일하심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내 형편 처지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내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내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목적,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빚어져가며 우리의 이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끝낸 이후에 영원을 보내게 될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빚어지는, 준비되어지는 그 인생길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축복받아 누리고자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내려놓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주님이 우리를 살려내신 것처럼 이 말씀이 우리를 죽임으로 나를 통해 내 가정이 살아나고 내 일터가 소금과 빛됨으로 살아나며 주의 교회가 나로 인해 유익을 얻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글라야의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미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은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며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 하였더라. 아멘. 같은 말씀 다른 반응, 같은 말씀 다른 반응이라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하들에게 선포된 예레미야의 그 예언의 말씀이 그들을 놀라게 하고 그 말을 여호야김 왕에게 들려주어야 되겠다 신하들이 작정하고 그 두루마리를 숨긴 이후에 조용히 왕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왕이 예후디를 시켜서 그 두루마리 책을 가져오게 하고 마침내 왕의 귀에 읽혀주기 시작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신하들이 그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반응과 전혀 다른 반응을 여호야김 왕이 합니다. 거기다가 신하들을 시켜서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아오라라고 시킵니다. 왜 이런 같은 말씀에 다른 반응이 나오는 것일까요? 지금 여호야김 왕의 모습은 우리가 보기에는 참으로 악한 모습으로 보입니다만은 민족주의자의 관점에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 여호야김 왕의 몸부림은 나라를 살리려는 아주 충신의 어떤 충성된 왕의 모습으로도 보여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자기 나라를 살리려 하는 몸부림 같이도 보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불신자들이 때로 신자인 우리들보다 훨씬 더 나라에 충성하고 이웃에게 유익을 얻는 것 같고 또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모습을 볼 때가, 뭐 자주 그런 건 아니지만 볼 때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여호야김아 와 그라노, 하나님 말씀 좀 듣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세상 사람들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생각하고 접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다시 바룩과 예레미야에게 임하셔서 그 다시 적어라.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아의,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가운데 여호야김 왕이 어떻게 처참한 죽음을 당할 것이며 그의 왕조가 어떻게 멸망하실 할 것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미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십사 장 육 절과 역대하 삼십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가운데 이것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어떻게 실현되었는지, 그를 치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자기 신당에 여호야김 왕을 두게 되어지는 역사적 기록을 통해 우리는 그의 처참한 죽음을 알게 됩니다. 사실은 그가 장례를 취했다, 장례를 했다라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처참한 죽음을 당한 것이죠. 마치 나귀와 같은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죽음이, 이 여호야김 왕의 죽음이 여호야김 왕만의 죽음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죽음은 그렇게 처참한 겁니다. 비참한 겁니다. 어제도 제가 장례식장을 갔다 왔지만 죽음은 다 처참한 겁니다. 그 죽음이 어찌 왔습니까? 죄로 인해서 왔습니다.
저는 이 여호야김 왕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참 받아들이기 힘든 예언을 여호야김 왕에게 했습니다. 네 나라가 망할 거랍니다. 항복하랍니다. 그 동일한 말을 우리는 불신 가족들에게, 불신 이웃들에게 선포합니다. 당신 망할 겁니다. 당신 지옥 갈 겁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갈 겁니다. 라고 우리는 전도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전도합니다. 그때 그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니보다 더 도덕적이다. 내가 니보다 더 잘 산다. 내가 니보다 더 똑똑하다. 내만큼만 살아라. 나는 정말 열심히 인생을 산다. 핀잔을 주지 않습니까? 마치 여호야김 왕처럼 말이죠. 아니라고, 나는 망하지 않는다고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런 자들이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는 우리가 그런 자들이지 않았습니까? 이게 솔직히 저한테는 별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목회자 가정에 자라서 어디 뛰쳐나가 본 적이 있어 말이죠. 그런데 제가 대양교회에 오니까 우리 대양교회가 얼마나 귀한지, 뭐 장로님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권사님들 뭐 중에 우리 원로 목사님 통해서 은혜 받고 불신자들에서 장로 권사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 대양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셨음을 보며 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찬양했습니다. 뭐 불교의 여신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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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신도회 회장님도 계셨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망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자기 때 죄 때문에 죽은 자라 아니하고 내 죄 때문에 죽어진 것이 믿어지는 것. 나는 망하는데, 유다는 망하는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칠십 년 만에 남은 자들이 돌아왔던 것처럼 나는 망할 운명이었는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이것이 어찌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말씀이 내게 임했을 때 여호야김은 내 소원, 내 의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에게 구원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어떤 사람에게 있습니까? 너 망하게 되었다. 맞습니다. 나는 예수 아니면 망할 자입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나는 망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자기 절망에서부터 구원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시 두루마리 책을 적어 그에게 선포하라고, 여호야김 왕에게 선포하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였고 저와 여러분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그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어찌 반응해야겠습니까? 저는 참 우리 천사 찬양대 찬양을 들을 때마다 때로 음정은 틀리고 때로 박자는 틀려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참 복음 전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그 찬양의 고백이 얼마나 은혜가 되든지. 맞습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 안 듣는 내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내 이웃에게, 내 친척에게 또 적어가야 합니다. 너 예수 아니면 망한다. 너 예수 없으면 지옥 간다. 그렇게 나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언제, 제가 우리라고 말하니까 죄송합니다. 여러분이 언제 전도 한 번 받고 구원받았습니까? 듣고 듣고 듣다가 거절하고 거절하고 거절하다가 어느 때에 믿겨지고 어느 때에 그 은혜가 내 마음에 와닿아서 여기 앉아 계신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시 두루마리를 적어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나아가셔야 합니다. 왜요? 그대로 있으면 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해야 칠십 년 뒤에 남은 자들이 돌아오는 것처럼 내 가족이 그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내 친척이, 내 이웃이, 내 친구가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여호야김 왕이 왜 하나님 말씀을 찢어 불태워버립니까?
내 기준이 최고라는 거죠. 여러분이 왜 때론 여러분의 배우자의 말을 찢어 불태워버립니까? 왜 여러분의 부모의 말을 찢어 불태워버리고 여러분의 동료의 말을 찢어 불태워버리고 여러분의 지체의 말을 찢어 불태워버립니까? 내가 옳다는 거죠. 내 소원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는 남의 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들어야 합니다. 겸손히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을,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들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므낫세 왕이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고 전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과 내 기준, 내 생각만이 옳다는 그 교만함을 내려놓고 내 배우자의, 내 부모의, 내 자녀의, 내 동료의, 내 지체의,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그것에 겸손히 나를 내려놓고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도 삶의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여호야김 왕이 우리였습니다. 때로 지금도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기 소원, 자기 기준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 뜻조차도 틀렸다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시고 확증하여 주시고 확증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항복케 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정당하게 반응해야겠습니다. 죽어가는 내 가족, 내 친척, 내 친구, 내 이웃들에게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시 이 두루마리 성경을 가지고 너 이대로 있으면 망한다. 지옥 간다. 예수 믿지 않으면 망한다. 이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들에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을 가지고 나아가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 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내 배우자에게, 내 부모에게, 내 자녀에게, 내 친척, 내 동료, 내 지체들에게 내가 가진 생각과 내가 가진 기준만이 옳다라고 여호야김처럼 주장하는 내 모습을 내려놓고 겸비 내가 틀릴 수 있음을, 내가 부족한 죄인임을 인정하며 듣고 변화되어져 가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하면 그것이 내게 손해가 될지언정, 내 자존심이 상할지언정 하나님이 항상 옳으심을 믿음으로 인정하며 순종하는 참 삶의 예배 드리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오늘 하루도 마음이 아파 힘들어하는 내 지체들을 주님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시험든 내 지체가, 믿음이 연약해진 내 지체가, 마음이 아픈 내 지체가 치료함을 받고 이대로 있으면 망한다라고 깨달아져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